자, 우리, 어, 서울역에서, 예, <laughs> 어디가, 어, 서울역에서, 어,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.
가방 좀 놔두고.
오늘, 어, 여러 가지 미팅도 많이 했고, 예, 좋은 소식. 어, 저기 뒤에가 그거죠. 옛날 대우빌딩. 맞나?
저 모릅니다.
대우빌딩. <laughs> 네, 자, 어쨌든 간에 오늘 출장, 어, 서울 왔는데, 어, 좀 좋은 소식, 어떤 소식이 좀 있어요?
아, 네네. 오늘 저희 드디어 사실 뭐 좀 큰 회사들, 뭐 그- 이게 좀 그게 좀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저희가 그 에이치디 투어죠.
네네. 네. 네.
여행먼저 크루즈 에이치디 투어죠.
네.
계약까지 완료를 했고요.
네네.
그리고 그 에스엠 저번에 그 저희 전세선, 지중해 전세선 어떻게 하실 거예요, 저희?
네. 네. 네.
<laughs> 네, 일단 그쪽하고 좀 얘기 좀 잘 하고 왔고요.
<laughs> 일단 하는 걸로. <laughs> 네네.
그리고 오늘 또 저희 저번에 또 설명에 또 도와주신 한진관광의 어, 고정현 차장님 또 오랜만에 뵙고 또 이제 눈치 없이 또 바쁘다 가가지고 그죠?
네. 네네. <laughs> 네네.
그래서 그동안 좀 수습 중에 계셨는데 어쨌든 간에 가가지고 업계 동향 저희가 자, 저 밑에 있다 보니까 한 번씩 서울 오면은 좀 이런 거 다 주워들고 가야 됩니다.
네. <laughs> 네네.
예, 예.
그죠? 네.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디 투어 여행 먼저 이제 적립식인데, 일단 저희가 이제 계약을 이제 하기로 해가지고요. 어, 저희 자체 상품도 판매하지만 이제 적립식도 그런 식으로 하고, 일단 사진뿅 띄워드릴 텐데, 뭐 사옥도 어, 저기 하고, 어제였나요?
어,
그, 예, 송가인 가수 송가인 씨하고 업무 또 모델 협약도 맺고요.
네, 어제요. 음,
뭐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있는데, 어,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 좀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, 그래서 일단은 이제 판매 대리점 형태로 판매를 하는데, 만약에 좀 반응이 좋고 판매가 잘 되면 일단 저희가 이제 투어 행사를 뭐 일 년에 지중해 같은 경우는 한 두 항차, 세 항차 정도는 또 같이 할 수 있는 그 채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기회도 좀 마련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아마 둘째 주부터 저희가 공식적인 판매가 될 텐데, 아마도 또 좀 스페셜 이벤트, 예, 우리가 첫 런칭을 했기 때문에 늘 항상 우리는 또 새로운 걸 또 준비를 하잖아요.
음,
그래서 고객분들께 또 혜택을 드리려고 어, 에이치디 투어와 좀 조율을 하고 있고, 에스엠 같은 경우는, 어, 결-, 결국 칠월 달에 또 홀랜드아메리카라인 배를 좀 타야 되는 그런 좀 상황에 왔는데, 일단 최종적으로 우리 담당자분하고 조율을 해서 또 가게 되면은 또 새로운 프리미엄 선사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하게 또 앞으로 촬영을 하고 할 테니까 좀 기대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우리 한진관광의 <laughs> 고정현 차장님 늘 바쁘고, 예, 여러 가지로 좀 조언도 많이 듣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내일 모레 대만 오키나와, 어, 가는 부분에 대해서 또 한진관광의 또 어떤 지원, 예, 그런 협조로 인해서 제가 가게 되는데, 그래서 그런 거 관련 이렇게 이제 잠시 인사를 드리고, 어, 내려오는데, 어쨌든 오늘 뭐 여러 가지 좀 정리를 하고 내려가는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아, 그죠. 아, 이게 뭐 늘 그렇습니다. 이게 뭐, 뭐 어디든 마찬가지지만 한 번씩 이제 서울 와서 보면은 이게 사실 너무 변화가 지금 빨라요.
네.
예, 업계 지금 뭐 크루즈 시장도 그렇고, 얼마 전에 이제 슈카 유튜버에도 다뤘지만은, 그게 이제 뭐 우리나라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크루즈 시장은 또 엄청 호황이라고 하는데 또 여행업은 또 그런 상황은 또 아니기도 하고요.
네네. 네. 네.
그리고 이제 뭐 캐빈 확보라든지, 그리고 이제 비행기도 지금 합병 문제로 인해 가지고 항공편도 지금 너무 요금 좀 들쭉날쭉하고 스케줄도 이제 뭐 없어지기도 하고, 이게 좀 이런 좀 변화가 많고, 캐빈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원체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호황이다 보니까 사실 벌써 내년 거도 이제 이미 지금 그룹 구하기가 지금 어렵다든지 뭐 요런 좀 이슈들이 좀 많은데, 그 뭐 이런 와중에서도 저희는 뭐 어쨌든 간에 좀 중심을 잘 잡고 어쨌든 간에 저희 하던 대로 좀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
네네. 네네네. 음. 네. 네네. 네. 음.
그리고 뭐 이게 사실 이제 다들 확실히 서울은 그래도 인구도 많고 아무래도 저희보다 좀 다 바쁘시니까요.
음. 네네네.
어, 내가 힘들다고 징징거릴 때는 아직 아닌 것 같다.
<laughs> 많은 동기부여를 얻고.
<laughs> 예. 그죠, 예, 그죠. 아, 많은 초심을 찾고 동기부여를 하고, 아, 그래서 새로운 지금 뭐 프로젝트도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, 아, 살짝, 살짝 이랬는데, 아, 아직은, 아직은 아니다.
<laughs> 네네. 음. <laughs> 네.
<laughs> 이런 생각하고 갑니다.
그죠. 그래서 뭐 이제 변화가 너무 빠르고, 그다음에 아무래도 저희가 지방에 있다 보니까 어 좀 한계가 또 어느 정도 있는데요.
네네. 음,
그래서 우리 고객님 말씀처럼 우리가 서울 사무소를 내기 전에 그럼 원가가 높아지고 <laughs> 가격이 높아지니까 어쨌든 그 전에 좀 저기한 부분이긴 한데, 근데 확실히 좀 서울에서 놀아야 될 부분도 있고, 근데 또 확실히 지방에 또 이런 전문가들이 없으니까 또 서울의 업체들이나 선사들이 또 저희의 또 거는 기대들이 또 있기도 하고요.
음, 네. 음, 음.
마찬가지로 이번에 에이치디 투어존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새로운 형태로 판매를 시작을 하는 것도 조금 더 이제 다양한 고객분들과 이렇게 또 이제 인연을 맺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니까요.
네네.
그래서 자세한 그런 이제 판매 매뉴얼이나 이런 것들은 조만간, 어, 빨리 정리를 해서 또 영상으로 이렇게 또, 어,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 오늘 목요일인가요?
네.
네, 그래서 이제 주말에 대만 오키나와 엠에스씨 크루즈 저희가 첫 탑승하는데, 어, 관련한 영상들, 그리고 이제 안 그래도 또 그 내년 사월 지중해 상품 영상 올리자마자 문의도 엄청 많으셨고 예약도 주시고, 어, 반응이 좋은데요.
아, 네네. 네네.
어쨌든 내년 또 오월 에, 프린세스로 또 서부, 동부 등등, 그리고 알래스카 등등해서 많은 또 상품들이 곧 연이어서 예전에 또 다녀오신 또 후기들 <laughs> 지금 밀린 영상들이 너무 많은데, 그리고 우리 하진영 선생님하고 또 인터뷰, 예, 알래스카 관련 그런 내용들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.
음, 음.
우리 오늘 또 서울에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. 끝으로 하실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할게요.
아, 네. 아까 뭐 할 얘기는 다 했, 했고요.
네네.
사실 아침에 너무 좀 일찍 나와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지금 살짝 멍해가지고 상태가 좀 살짝 안 좋은 것 같은데 화면 보니까 어쨌든 간에 좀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어, 네. 네, 그런 식으로 해서 앞으로 저희 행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그래서 항상, 어, 항상 좀 더 혜택을 많이 돌려드리려고 이렇게 많이 이제 고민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고요. 어쨌든 이제 오늘 뭐 여러 가지 또 뭐 어, 결론을 짓고, 아, 예, 좀 피곤해가지고 말도 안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입니다. 자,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스타리tv 미스타리.
미스터치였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